보미야.
어, 오빠 왔어? 아, 맞다. 오빠, 이거 저번에 놓고 갔던 거. 하여튼 예전이나 지금이나 덤벙거리는 건 똑같아.
고마워. 아, 맞다. 이거.
뭐야? 웬 목도리?
아니, 우리 누나가 인터넷에서 주문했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너 하라고.
목도리가 사이즈가 안 맞아?
그러니까 우리 누나가 목이 생각보다 되게 굵어.
아, 그리고 오빠 누나 없잖아.
사촌 누나, 이모 딸.
어쨌든 나 이거 진짜 가져도 돼?
응?
아싸, 너무 예쁘다. 오빠, 그럼 내가 오늘 커피 쏠게. 가서 앉아있어.
알았어.
아, 왜요? 번호 주세요.
야, 여기에 네 또래 애들 많잖아. 거기 가서 놀아.
싫은데요? 전 오빠가 좋은데요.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아, 나 여기 또 왜 왔어?
오호, 너라니? 이 카페는 손님한테 참 무례하군요.
또 언니한테 까불지.
어서 빨리 하나밖에 없는 귀한 동생한테 커피 좀 내어보시오.
네, 손님, 선불로 15만 원입니다.
커피가 많이 비싸네요. 그럼 이걸로 정치겠어.
이거 뭐야?
어머니의 손길이 가득 담긴 멸치볶음이야.
대박, 완전 좋아. 알았어. 얼른 자리로 가 있어. 언니가 커피 갖다 줄게.
아싸. 뭐야 이거 언니? 너무 예쁘다. 나 이거 가지면 안 돼?
예뻐?
완전.
너 가져.
안 돼, 안 돼. 이거 보미 거야.
오빠가 왜 여기 있어요?
너가 보미를 어떻게 알아?
오빠가 은비를 어떻게 알아?
오빠가 우리 언니를 어떻게 알아요?
보미야, 너가 얘를 어떻게 알아?
아니, 은비는 내 동생인데 네가 회경 오빠를 어떻게 알아?
아니, 언니가 우리 오빠를 어떻게 알아?
아, 오빠는 내가 전에 만났던 남자친구야.
어? 대박. 그럼 그때 그 바람 펴서 헤어졌다는 오빠가 이 오빠야?
아니, 그건 전 남친.
아, 그럼 그 언니한테 욕해서 헤어졌다는 오빠가 이 오빠구나.
욕한 건 전전.
아, 잠깐만. 아, 그때 거짓말 치고 클럽 갔다가 들켜가지고 헤어졌다는 오빠가 이 오빠구나.
전전전 그거는.
그럼 제주도 가가지고 그때.
그만해, 그만. 보미야, 너 나랑 헤어지고 몇 명을 만난 거야?
아니, 오빠, 내가 좀 외로움이 많잖아. 아니, 근데 오빠는 은비를 어떻게 알아?
언니, 내가 전에 번호 땄던
야, 박은비, 너 진짜 아직도 정신 못 차렸지? 아무리 아빠 같은 남자가 좋아도 그렇지 늙은 사람 번호는 왜 자꾸 따는데? 늙어도 적당히 늙어야지.
보미야, 나 다 들려.
아니, 오빠, 그게 아니라 얘가 예전에는 60대 할아버지 번호까지 따서 그래.
60대까지 가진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살을 조금 붙여봤어. 그래야지 듣는 사람들 재미도 있으니까.
어, 아.
어쨌든 자리로 가 있어. 내가 커피 갖다 줄게.
어. 대박. 그럼 오빠가 그 음악하는 사람이에요?
음악? 나 아닌데?
축구하는 사람?
나 아니야.
아, 그림 그리는 사람이었구나.
보미야, 너 몇 명을 만난 거야?
박은비, 너 진짜 조용히 해라.
오빠, 근데 헤어졌는데 여긴 왜 왔어요? 설마 우리 언니 아직도 좋아해요?
아니야.
<gasps> 맞네! 그래서 나한테 그때 번호 안 주려고 그랬구나.
야, 그거는 네가 너무 어려서 그런 거고.
에이, 그럼 언니랑 헤어지고 만난 사람 없어요?
어, 없어.
와, 진짜 좋아하나 보네. 그럼 고백해요. 우리 언니 아직 남자친구 없는데. 우리 언니가 언니로서 좀 별로긴 하거든요. 근데 여자로서 뭐 나쁘지 않지.
은비야, 다 들린다.
아, 왜? 난 이 오빠 괜찮은데. 아, 언니가 만났던 그 쓰레기 같은 남자들보다 훨씬 낫지. 이게 좀 별로긴 한데.
보미야, 얘 너무 티야.
야, 박은비, 너 가. 너 빨리 가.
아, 왜? 아, 요새 외롭다며. 그냥 다시 만나.
아, 빨리 가라니까.
잠깐만, 잠깐만. 맛있는 거 사 먹어.
아,
아싸! 이런 오빠가 어딨냐? 그냥 다시 만나.
일단 너 빨리 가.
오빠, 다음에 또 만나요. 간다!
아니, 애 버릇 나빠지게 돈은 왜 주고 그래?
아니, 고마워서.
어? 뭐가 고마워?
아유, 나도 이제 가봐야겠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아니, 뭐가 고마운데?
보미야, 나중에 봐. 어, 갈게.
아니, 뭐가 고마운데? 오빠! 뭐야? 아, 이 오빠 이거 또 두고 갔네.